얼굴까지 공개하며 모든 걸 말해주겠다는 두 사람. 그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자세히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MBC에서 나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우리가 찾아간 첫 번째 남자, 올해 31살 동현 씨입니다. 14년 차 보디빌딩 선수이자 전문 헬스 트레이너로 활동 중인 동현 씨. 몸매 관리를 위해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라는데요. 타고난 몸매에 여러 가지 노력이 더해지니 성적은 자연스레 뒤따랐다고 합니다.
뭐 1등도 있고 뭐 성적이 안 좋을 땐 3등 한 적도 있고 뭐 그래도 웬만하면 거의 3위권 안에 1등 아니면 3등 뭐 이렇게 했습니다.
한창 땐 체지방률이 고작 2%.
오.
이 남자의 인생은 먹고 자는 것 빼고는 오로지 운동뿐이었다는데요.
야, 운동 열심히 해도 저렇게 몸 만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이제 지금은 완쾌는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이쪽에
대회만 나갔다 하면 입상은 기본. 이렇게 승승장구하던 동현 씨에게 5개월 전 뜻밖의 불행이 찾아왔다고 합니다.
응?
괴사가 진행됐었죠.
응?
괴사.
와, 왜요?
엉덩이 피부 조직이 이제 괴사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아, 이거는 입원 안 하면 안 된다. 입원해서 시술하고 치료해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일도 그때 그만두고 시합도 그만두고 바로 입원하게 됐죠.
그 실제 실물 사진은 어떤 의미가 없어요.
결국 병원에서 수술까지 받게 돼 준비하던 대회는
여자분.
네네.
포기해야만 했다는데요.
이렇게 하루 종일 닦아야 돼요. 좀 더 천천히 닦아야 네,
인터뷰를 하는 동안 수차례 눈물을 보였던 동현 씨.
나눈다던가 뭐 왜 그런 걸 하시는지 제가 여기서
이 또한 본인 의지와 상관없는 이상행동 중 하나랍니다.
왜냐면 한번 약을 손에 댄 사람은 눈물이 그냥 계속 나오는 거예요. 나오기 때문에 그걸 계속 닦아주지 않으면 눈물이 흐르니까 그래서 닦는 거죠.
엉덩이 괴사에 멈추지 않는 눈물까지 몸 관리 하나만큼은 자신 있던 동현 씨였기에 예비 신부 역시 안타까움을 금치 못한다는데요.
음.
그런데 요즘 두 사람을 고민케 하는 문제는 따로 있답니다.
의자를 가져가? 아니야. 이제 발기력이 거의 이제 많이 상실했죠.
왜?
발기가 안 되고 있다.
네, 발기도 안 되고 성욕도 없고요. 남성 호르몬 자체가 일반인보다 훨씬 현저히 낮아요. 뭐 성기능도 이렇게 좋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육체적인 게 좀 심리적인 거나 정신적인 것까지 좀 영향이 미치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속상하죠. 이게 남자가 남성성을 다 잃고 이렇게 된다는 게 좀 많이 속상하고 실제로도 본인이 되게 많이 힘들어해요.
아우, 지켜보는 것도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럼요. 좀 다 꺼내와야 되는데
도대체 왜 이런 시련을 겪어야만 하는 걸까?
어디다가 뭐 이렇게
그 원인을 직접 보여주겠답니다.
이게 다 뭐예요?
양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게 다 뭔가요?
이제 제가 이제 사용하는 약물들이죠. 다 스테로이드입니다. 이게 거의 다.
아, 이게 다 스테로이드.
예, 이렇게 지금 스테로이드가 이것도 스테로이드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파란 색깔이 다 스테로이드고요.
네.
이것도 스테로이드.
네.
정체는 바로 스테로이드였습니다.
주사.
근육 키우는 거죠?
예.
주사를 맞는 횟수는 한 하루에 20번 정도 되고요.
에?
먹는 약은 한 20가지 정도 돼서 40가지 정도를 복용 주사하는 것 같습니다.
참.
스테로이드제 중 아나볼릭 스테로이드는 남성 호르몬과 연관돼 근육을 빨리 만들 수 있게 도와준다는데요. 이런 약물을 사용하는 건 몸에 어떤 영향을 줄까요? 전문의분들께 직접 물어봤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런 약물을 한꺼번에 처방을 할 수 있을지를 한번 봐주세요.
아, 이게 뭐예요? 뭐야, 여기 깨지겠어.
심상치 않은 선생님들의 반응.
많이 놀라시는데요, 보니까.
다른 테스트했어요, 거예요.
다 다른 종류야. 이건 에페드린. 에페드린을.
그거를 하루에 한 20번, 많을 땐 20번에 걸쳐가지고 직접 본인이 주사를 하신다고 그러거든요.
이거를 20번을 맞는다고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정자 생성이 안 되고요. 끊으면은 성기능이 안 돼요. 오랫동안 사용한다면은 뭐 심근경색이나 이런 심장마비 같은 심혈관계 위험성이 올라가요. 급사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전립선도 비대해지고 전립선 암의 발생도 올라가요. 그리고 당뇨병이라든지 고지혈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대사질환도 생기고요.
아이고.
이게
여성 같은 경우에는 뭐 목소리가 변한다든지 남성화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잘 돌아오지 않는 부작용들도 있어요. 추후에 아이를 낳을 때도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아요.
몸 전체에 영향을 미치네요.
해외에선 이미 오래전부터 스테로이드 부작용 문제가 심심찮게 발생해왔습니다. 유명 보디빌더가 스테로이드 과다 복용으로 사망하는가 하면 한 여성은 수염이 나는 등 남성화가 진행돼 충격을 안겼는데요. 유혹을 참지 못한 대가가 이리도 클 줄 누가 알았을까요? 약물을 끊은 지 5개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후유증에 고통받는 동현 씨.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하지 못한 감정마저 느낀다는데요.
그러니까 저도 성 정체성에 지금 이제 좀 혼란이 오는 거예요.
왜요?
그 남잔가 뭔가 여자도 아니고 남자도 아니고 트랜스젠더도 아니고 나는 어딘가 뭐 이런 거에 대한.
네?
근데 몸은 겉만 멀쩡한 그냥 고자?
과거의 선택은 몸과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겼습니다. 위험한 줄 알면서도 멈출 수 없는 스테로이드의 유혹. 때때로 죽음의 위험마저 받아들이게 할 만큼 강렬하다는데요.
여기 운동에 흠뻑 빠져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엄청난 팔 두께, 잔뜩 화난 등 근육으로 문 남성들의 시선을 한 몸에 받고 있는데요.
아, 하도 몸도 좋고 그러길래 그런 기운을 했죠. 나도 저렇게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이.
저렇게 만들고 싶으세요?
예, 그래서 요 와갖고 하죠.
근육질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 매일 이곳을 찾는다는 30살 청년 승현 씨.
우와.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를 만큼 열심인데 운동량은 늘 부족하다고 느낀답니다. 그렇게 하루 2시간 이상을 운동에 쏟은 후 맞는 가장 뿌듯한 순간. 오늘은 근육이 얼마나 붙었나 셀프 품평회 시간을 가져본다는데요.
저 시간이 제일 행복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울퉁불퉁한 근육이 보이는 힘줄이 유독 도드라져 보입니다.
아, 이거 너무...
원래 사람의 힘줄이 이렇게까지 튀어나오는 거예요?
어떤 타고나는 거에 따라 다른데 보통 일반적으로는 뭐 또 정맥류나 이런 게 있지 않은 이상은 약물에 의해 이렇게 혈관이 도드라지는 거죠. 꾸불꾸불 이런 것들은 약물에 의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7년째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고 있다는 승현 씨. 몸을 끔찍이 생각하는 만큼 먹는 것도 아무거나 먹지 않습니다.
네.
이게 바로 승현 씨의 주식이라는데요.
저거는 단백질 보충제, 저거는 예.
단백질 보충제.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데요.
그렇죠.
먹는 거고요.
저 운동하는 분들 많이 섭취하는데.
네.
와, 근데 굉장히 많은 양을 한 번에 드시네요.
아우.
같은 공간, 다른 식사. 가족들에겐 이제 너무나도 익숙한 상황이라는데요. 하지만 엄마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아들이 걱정 또 걱정이랍니다.
너무너무 많이 싸웠죠. 뭐 말할 수 없이 싸웠어요. 이런 몸을 가꾸는 아이들의 부모라면은 알고 있다면은 아마 다 말렸을 거예요.
아들이 너무 멀리 와버린 건 아닐까. 말릴 수 없다면 그저 행복하길 바랄 뿐이라는데요. 그렇다면 스테로이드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게 무슨 주사예요?
이제 이거는 이제 남성 호르몬입니다.
냉장 보관했던 스테로이드를 꺼낸 승현 씨. 그런데 거침없이 주사기 바늘부터 꽂습니다. 병원도 아니고 집에서 누군가의 도움도 없이 무려 7년간 이렇게 해왔다는데요.
아니, 그걸 직접이요?
본인이 소독 없이 하는 것 같은데.
안 아파요?
아프죠. 엄청 아파요. 힘들어요. 아유.
이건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맞으세요?
이거는 일주일에 2회 맞아요. 2회 맞아요.
스테로이드로 인해 혈당이 높아져 인슐린을 투약하는 등 한 달에 쓰는 약값만 약 150만 원에 달한답니다.
와.
이거 다 IV 제제인데 다른 약간
매일 수차례 주사 바늘을 몸에 꽂는 승현 씨. 정말 괜찮은 걸까요?
놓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저 진짜 위험하다. 저거는 진짜.
보세요.
아, 닦은 거 아니야? 아니네, 그냥 손으로 하셨네.
와.
많이 놀라시네요, 오늘.
의사들도
괴사 되겠는데.
저 진짜 괴사도 위험하고요. 그리고 지금 그냥 손으로 쓱 닦아가 손도 얼마나 더러운데 사실.
그러니까.
손이 더 더러운데 사실.
네, 균이 있는 데다 균을 묻혀가지고 거기를 바늘로 찌르고 있으니까 당연히 그거는 감염이 되죠. 근데
이거는 운이 좋았던 거예요.
진짜 운이
그렇게 6년 동안 맞았는데 감염도 이렇다 할 감염이 없었고 괴사 같은 걸 겪지 않았던 건 운이 좋은 거예요.
감염이 없었어.
대체 왜 이런 위험한 일을 시작한 걸까요?
고등학교 때.
아하. 163cm에 몇 킬로그램쯤 됐어요, 이때?
163cm에 54kg 정도 나갔어요.
아이고.
왜소한 체형이 불만이었던 승현 씨.
지금은 이제 105kg 정도 나가는데 이제 제가 50kg였으니까 저를 하나 더 갖다 붙인 거죠.
위험 부담을 안고 선택한 스테로이드로 그토록 원하던 몸을 얻게 됐습니다. 하지만 언제 어떤 방식으로 부작용이라는 시한폭탄이 터질진 아무도 모르는 상황. 승현 씨는 이제 더 이상 스테로이드 없는 자신의 모습이 상상조차 되지 않는다는데요.
얘는 그냥 꿈이 하나예요. 헐크가 되는 거. 싸우기도 해보고 내쫓기도 해보고 너 죽고 나 죽자도 해보고 내가 저 나라에 경찰서에 전화해서 잡아가라 그러기까지 해봤어요. 그거를 말리면 죽음을 달래요. 지금 죽는 거보단 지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조금 더 오래 살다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지금은.
저는 지금 이 몸을 통해서 많은 걸 얻고 있고 이것들을 버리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이렇게 관심이나 어떤 사랑을 많이 받아보질 못했습니다. 그런 상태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에 올라가게 되었는데 그 운동을 하다 보니까 몸이 좀 좋아졌었어요. 그 막 나한테 관심을 주고 나한테 말을 걸고 하는 거예요. 내가 거기에 미쳐버린 겁니다. 난 한 번도 살면서 받아먹지 못했던 관심과 사랑을 받게 된 거죠. 나를 특이하게 보고 나를 대단하게 봐주니까 저는 이거에 깊게 빠져들 수밖에 없었어요. 약물을 쓰는 한이 있더라도요. 네.